아, 따뜻해. 이게 불 옆에서 자면은 분별력이 오르대요.
그래요?
네. 밖에서 캠핑할 때도 좀 불 붙이고 자면 괜찮던데요.
처음 알았네.
아주 막 많이 오르는 건 아닌데 의미는 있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좀 위험할 때.
분별력이 막 떨어져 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네.
아,
<laughs>
<laughs> 왜 나만 인체 실험해가지고.
이상한 거 안 주워 먹으니까.
아, 저도 줍진 않았어요. 먹이니까 먹은 거지.
아,
<laughs> 한 입?
<laughs>
어쩌다 한입충이 됐는지 모르겠지만. 근데 묘하게 맛돌이긴 했어. 어, 나 왜 화살이 있니?
어? 아, 비 오네. 아,
아, 꺼졌어요?
갑시다. 꺼졌습니다.
잠깐만요. 붕대 하고 거머리. 어디 가시지? 아, 일단 화살 받으시고요.
화살 좋다.
아따가. 아, 감사합니다. 가시죠. 그, 절로? 아니면 저기 다리 타고 내려가는 거?
아까 뭐 가본다고 하는 대로 갑시다.
근데 비슷할 것 같아요. 어디로 가나.
아, 거기서 거긴 것 같아서.
오렌지.
그러고 보니까 여기는 흑요석이 참 안 보이네.
아,
없나 여긴?
아, 그러네요. 흑요석이 없네.
한 번도 못 봤어.
철광석은 봤는데. 이거 뭘까? 너 왜 나무랑 겹쳐서 자라냐?
어, 뭐야.
허브,
야자수순?
백합 드레싱.
이런 건 또 처음 보는데? 야자수순은 뭐야?
푼이요?
네.
뿌리 쪽인가?
원래 안 나왔잖아.
음,
뭐지?
그쵸. 없었는데? 오우, 물고기.
어우, 징그러워, 씨, 거머리들. 저리가.
너는 맛있는 물이니? 어, 맛있어요.
음. 아, 씻기 말고.
어, 포카리, 포카리. 아, 걸렸다, 씨. 아, 두 잔까지만 드세요. 세 잔 먹으니까 걸리네.
아차, 실패? 어? 물고기 방금 있었는데 어디 갔어?
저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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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여기 뭔가 수상해. 뭐 있을 것 같아.
없다.
없네.
배낭에 공간이 없습니다. 아이씨.
어? 뭐야? 헤엄치다가 손으로도 물고기 잡네요.
아, 그래요?
이 누르면서 헤엄쳤더니 한 마리 낚았어요.
방금 내가 잡은 거 가져가신 거 아니에요?
아, <laughs> 그럼 그건가? 공장농어.
어?
음, 생선.
아이템 칸이 없어서 <laughs> 줍질 못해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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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고기?
여기 한 마리 떨궜는데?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네. 아,
쪘어요?
좋습니다. 그냥 바로 먹으면 괜찮죠?
가시죠. 음, 복불복인 것 같습니다. 아, 걸렸다. 세 개 걸렸네.
날고기?
<laughs>
아, 세개?
버섯, 버섯, 버섯과 연꽃.
꽝이야. 역시 갓팽이가 짱이구만.
그렇죠. 칼도 안 나고 좀 역할 뿐이지.
꼬리 한번 들어주면 되니까.
그렇죠.
여기 왔던데 같은데?
오, 뭐야? 여기 물고기 엄청 많은데요?
어?
더러운 물이라서 그런가?
맛있는 게 사나 보네.
하이야.
줬어, 줬어.
어, 저예요.
네?
제 쪽으로 들어온 것 같아요. 아이고,
어? 개구리? 개구리 왜 죽어있냐? 아르마딜로 한번 잡아보고 싶은데
세띠.
아빠가 너무 단단해.
에임 너무 흔들린다. 알. 까비.
어, 버섯 있다.
도망가지 마.
음,
아이, 아, 너무 빠르다. 보기, 보기. 여기 동굴 왔나요? 기억이 안 나네. 다 똑같이 생겨서.
동굴이요?
동굴 찾았습니다.
그쪽, 38에 39. 여기 집 근처인데? 그렇게 안 먼데? 우리 그, 뭐야.
네네.
금쪽이 안고 뛰어온 구간 아니에요? 이 근처?
아마도 그럴걸요?
음,
일단 부족 소리 나긴 하는데, 주변에.
부족 후? 아, 저기 있다. 저 왜 이렇게 무겁냐? 아니네.
어디야?
음,
응?
어디지? 아, 잘못 박았나? 부족 소리요? 아, 따따따따, 따거, 따거.
아, 개미집.
기생충에 좋아. 아, 클리어. 부족 소리? 전 안 들리는데. 잠깐만.
나만 들리나?
정신력 괜찮아요?
멀쩡한데?
다들 그렇게 말하곤 하지.
<laughs> 진짜 멀쩡한데? 어허.
아,
아니, 계속 들리는데? 잠시만.
응? 안 들리는데? 주벗, 주벗, 여기. 교구님 어디 갔지?
<laughs> 아, 아니요, 아니요.
내려갔어요?
지금 37에 38. 여기 위에.
3738?
뒤에, 뒤에. 아, 앞에, 앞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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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금방 올라가셨네, 이거.
알 정도면 좀 그냥 생으로 먹어도 나쁘지 않지 않나?
어떤가요?
알, 알, 그냥 달걀,
아, 달걀. 예, 먹어도 안 걸려. 이거 버섯, 버섯.
버섯, 어디?
요.
아,
달걀 괜찮아요. 안 다쳐. 안 아파.
주인공 엄살이 심하네.
네, 달팽이 느낌이에요, 거의.
에너지 좋지. 진짜 소리 들렸는데? 나 정신력도 멀쩡해. 나 정상인데?
PTSD?
동굴 가시죠, 뭐. <laughs>
하시죠.
아, 뭔가 왔던 데 같긴 해. 뭔가 냄새가 나. 아닐 수도 있긴 한데. 어? 찾았다, 전설이.
안, 안 와본 것.
Only a burned trophy by the oldest can bring a spirit to peace.
어허.
땅파기? 땅파기 없어.
아하. 이거 굽지 말고 날고기 먹으면서 그냥 달려야겠는데?
<laughs> 그냥 열심히 돌아다니는 게 답인가?
아, 이건 뭐야.
그냥 기생충 버섯 열심히 들고 다니고.
예, 그쵸. 그게 빠른 듯.
<laughs> 이거 오늘 안에 안 될지도.
예, 그쵸. 이거 굽는다고 뭐, 고기가 좋아지는 것도 아니라서
지금 실내도 이제 120인데 언제 채우냐.
빠른 듯 느려요. 그죠? 여기, 아까 거기 아니에요?
아까부터 약간, 네네. 맞습니다. 맨 처음에 집 돌아갈 때.
오.
아, 아까부터 전진이 없어, 120에서.
아. 그러면은 서쪽으로?
아까 보트 있던 데가 몇이죠?
그 40에 30 몇, 여기서 아스키 들고 바다 근처였잖아요. 그죠?
네네. 일단 퀘스트에 보트 찾기가 있어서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.
그냥 아스키 포기하고 보트 주술걸.
그니까. 감귤.
오렌지.
이 주변 아닌가? 어, 찾았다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보트, 보트.
그냥 가면 안 되니, 집에?
탐색하라고?
<sighs> Poor Pedro.
사람 죽었네? 페드로의 시체.
페드로?
Hello? And it's broken. Great. <sighs> At
아, 잘 수 있잖아.
정글
한숨?
least they know I'm here.
베스트셀러? 한손?
Wherever here is.
서바이벌 가이드. 이게 다야? 펼칠 순 없구나.
딱히 엄청 대단하거나 그러진 않네.
아, 보트가 물에 가라앉았다.
그건 나도 아는데.
하,
아이템 없어? 뱃머리도 없어? 에이. 아, 이 친구 의식 해줘야 돼? 아유, 싫어. 새우젓 어딨지? 방금 떴는데.
의식? 얘도요?
근데
페드로 시체가 어디, 아, 저기다가. 나무 캐고 있을게요. 아, 페드로. 너도 미약골이 났구나.
아프시면 말씀하시죠. 음식 바다에 잠겨 있어서 다 얻어왔습니다. <laughs> 진통제랑.
오, 보물이다.
아, 맛있다.
지방이 좀 모자르네요.
이방.
야자수.
새로운 거 찾는 게 좋네. 뭐 필요하지? 야자수?
야자수 컷.
다음 뭐죠?
아, 다음 판자. 아, 통나무 다음 판자네.
판자. 아, 판자가 제일 귀찮아. 사실상 통나무 4개라서.
이거 캐지나? 안 캐지네.
없다. 너무 무거운데?
그거 판자 만들어주세요.
네네.
통나무 끝. 판자 4개.
한 개, 두 개.
2개 더 있으면 되죠.
네. 그 다음에 바나나 잎.
어휴.
판자 끝. 다음에 바나나 잎.
이 정도면 끝.
음. 어? RIP 페드로. 다음엔 한국인으로 태어나라.
음?
그 북쪽으로.
조강국인.
미국은 한번 살아봤잖아.
비 오는데 이게 안 꺼지네. 올라가면 뜨겁나?
기우제인가? 붙일 때마다 비 오는 것 같아요.
불만 비치면은.
오, 김치.
<laughs>
자, 찍습니다. 하나, 둘.
아, 좋다. <laughs>
<laughs> 진짜 사이코패스 같아. <laughs> 우리가 딴 거 같잖아요, 뭔가.
아,
제사 지내고 싶어가지고 시체를 땄어.
좋다.
아, 참. 어디로 갔지?
<laughs>
<laughs> 잠깐만, 그러면은 페드로 해줬으니까 신뢰도 120인데?
잠시만. 라디오? 네네.
페드로는 안 올랐나요?
네. 페드로는 그냥 자기 친구라 해준 것 같은데? 베타곤 친구?
아, 제사를 African 스타일로 해줬네, 페드로를.
일단 아프리카에 왔으니까 뭘 다른 거.
아프리 <laughs>
아, 어디로 가야 돼, 이제?
그쪽 동네가 이제 명칭이 바뀌었잖아요.
네.
그래서 아프리카라고 편하게 말할 수 있는 게 좋아요.
<laughs>
근데 이제 다른 걸 편하게 <laughs> 말을 못해. 하,
어디로 가야 될까? 아, 지도라도 있었으면.
볼까요? 동굴이다.
동굴? 동굴 좋지.
짧은데?
아, 이런 거 동굴 들어가면 마이크 에코 넣고 싶어져요. 어우, 전설.
물 더러움? 이건 마시지 말아야겠다. 흑룡의 분노로 물이 썩었군.
흑룡의 분노? 아로하나?
아, 글쎄 뭐라도 나왔으면 좋겠다.
짱갈래길이잖아. 이어져 있나 보다. 오, 여기 내려갈까요?
오,
비 오나? 괜찮지? 오,
어, <laughs>
오,
어? 오,
무언가. 안에 불이 있어요.
어? 아,
야! 아, 뱀한테 물렸네. 백합 드레싱이 들어가. 아무튼 물은 없고, 이거 물 차는데.
이 새끼들 그냥 물 넣어줘야죠.
입에다가 뭐 넣어줘야 돼요? 코코넛 물 안 들어가는데?
어?
아, 안전하지 않음이라. 하, 진짜 까다로워. 기우제 한번 <laughs> 지냈어야 되는데.
<laughs> 아, 코코는 또 없네, 여기 주변에. 안 보인다.
아, 과일도 안 먹어요, 저 자식.
수분 과일이요?
네.
아, 말하는 거 참 많아.
입이 고급이야, 아주. 나도 피곤한데, 자야 되는데.
아, 귀찮다, 귀찮아.
아, 위치 또 까먹으면 안 되니까. 불 피우는 사운드?
기우제? <laughs> 이건 뭐야? 오. 아, 비 온다.
진짜 비 오네.
그러면은 이렇게 하죠. 깨끗한 물 밖에 있으니까. 여기 오브젝트인가?
아우, 물 끓이려고 했더만. <laughs>
아, 꺼졌네.
물 받아가야지. 코코통에 뭐 어쩌겠어.
어? 하. 고기도 구울라 그랬는데 그냥 먹어야겠다. 아이, 정말. 거머리가 끝도 없네.
지방이 부족하네. 지방이. 10, 15. 아.
저기 뭐야. 아,
응?
잘 수 없어. 배가 가깝죠?
네. 바로 옆일걸요?
아, 너무 자네. 지방이 없으니까 면역력이 떨어진다. 잠을 너무 많이 자.
Disgusting. Ugh.
맛있다, 맛있어.
사다리가 있구나. 으아, 아.
이렇게 바삭바삭한 소리가 난단 말이야, 버섯에서.
화장실 좀 잠깐 갔다 올게요.
예. 백합 드레싱. 아, 지방 딸려, 지방. 왜 안 올라가지냐? 에바지. 응?
지방이 확실히 부족하네. 뭐 없니? 피스타치오도 없어? 아니야, 아니야. 25에 26. 비만, 불만 붙이면 비가 오니까.
어, 어. 화가 많이 나셨다고요? 아이고,
왜?
<laughs> 무슨 일인지 참 큰일이네요. 어, 잠깐만. 참으로 복잡하네요.
물, 물 주러 갑시다.
그죠? 물 먹자. 아가 물 먹자.
응?
어, 헤드로 갔어요?
해들어요? 네. 맞죠?
성불했네. 금방 타네, 친구.
따뜻해.
저긴가?
물이 될지 모르겠네. 일단 쓸 수 있을 만큼 떠왔는데. 아, 무슨 횃불 쓰길래 안 꺼지냐?
Hey, my friend. <laughs>
어, 부족해? 4? 와, 4? 이런 씨.
아, 아쉬운 대로 없네, 나도.
아, 밖에 비 온다. 감사합니다.
비 와요?
네.
아, 나도 수통에 물 채워야 되는데.
얘네 줄 것까지 하니까 내가 마실 물이 없어.
그죠? 끝도 없어, 아주. 뭐, 수통 만들 수 있는 환경도 안 되는데.
아, 끝났네.
하.
으흐흐흐흐.
횃불을 들면 보통 불이 와요. 아, 비가 와요.
코코넛 그릇 꺼내자마자 비 그쳤어. 아, 그냥 더러운 물 마시면 안 되겠니? 버섯 줄게. <laughs> 제발.
우리도 더러운 거 먹는데
버섯 줄게.
지 입만 입이고 우린 주둥이죠.
아,
나쁜 녀석들. 목이 마르면 뭐든 마셔야지.
네다.
<clears throat> 아, 뭐가 없나? 코코가 한두 개쯤은 있어줘야 될 것 같은데, 이런데. 하휴, 우린 땅 파먹고 장사하냐?
<laughs>
태미가 나가 왜 이렇게 떨어지지? 지방이 없어서 그런가? 방금 잤는데.
지방 좀 드릴까요?
넉넉한가요?
어, 네. 똥.
밥 잘 주는 멋진 오빠. 비 온다.
나이스. 밑에, 밑에.
뭐 물 떨어지는 것 같은데 뭐. 어우. 아, 맛있어.
뭔 소리지? 어, 이게 뭐야. 또 언제 왔냐?
왔어? 어이, 피했네? 이걸 피해?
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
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. 왜 이래, 왜 이래? 정신 차려.
끝.
집중 안 하지? 혼자 왔니?
끝. 대가리에 박았는데?
혼자야.
됐다. 끝이야?
아, 스태미나 버섯.
<laughs>